좁아 터진 주방을 다이소 쿠팡 꿀템을 활용하여 두 배 더 넓게 활용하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꿀템, 걸이형 선반. 천장에 보면 넘쳐나는 컵이나 식기로 정리가 잘 안되죠. 이때 걸이형 선반을 걸어주고 넘쳐나는 컵과 식기를 정리해주면 됩니다. 근데 이런 제품 넘치고 넘쳤죠? 하지만 이 제품은 다릅니다. 바로 2단으로도 걸 수 있다는 것인데요. 아래쪽에 틈이 있는데 여기로 하나를 더 연결해주면 아래로 쫙 연결이 되면서 2단, 3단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지지대에 고무 마킹이 되어 있어 미끄러지지 않고 단단히 고정이 된답니다. 근데 좀 두꺼워서 문이 잘 안 닫히더라고요. 그래서 오픈형 수납장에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꿀템, 주방 레일 수납함. 하부장에 널브러져 있는 식용유부터 각종 양념장을 허리 숙이지 않고 꺼낼 수 있는 제품인데요. 맨 안쪽에 있는 양념을 꺼내려면 무릎을 꿇고 다 꺼내야 하는 불편함이 있죠. 그때 이 수납함만 있으면 깔끔하게 정리하고 안쪽 물건도 쉽게 꺼낼 수 있답니다. 레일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주고 붙여주면 강력하게 고정할 수 있고 양념통부터 식그릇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물받이가 있어서 혹시 모를 물기에도 안전하답니다. 또한 높낮이와 크기의 옵션이 다양해서 주방 사이즈에 맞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꿀템, 후라이팬 거치대. 크기 상관없이 각종 후라이팬과 냄비를 거치할 수 있고 뚜껑과 행주를 걸어둘 수 있는 사이드 수납함으로 부피 차지 없이 후라이팬 수납할 수 있답니다. 또한 손쉽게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 후라이팬 크기에 맞게 설치할 수 있으며 불안정한 기존 거치대와 달리 견고하고 안정감이 있어 무거운 후라이팬도 안전하게 거치할 수 있답니다. 네 번째 꿀템, 올스텐 304 식기건조대. 얼마 전 1단으로 쓰던 식기건조대를 처분하고 2단 올스텐 304 식기건조대를 구비했는데요. 와, 이거 써보니 진짜 신세계입니다. 우선 뻥 뚫린 디자인으로 너무 이쁘고 올스텐 304 제품으로 녹이 생기지 않아 청결하게 식기를 보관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물빠짐도 넓은 판이어서 배수가 아주 원활했습니다. 게다가 2단으로 구성되어 있어 위층에는 아이 식기를 건조하고 1단에는 일반 식기와 냄비를 건조하니 구분하기도 쉽고 분리가 되어 정리가 편리하며 1단 제품들과는 다르게 쌓아두지 않고도 많은 식기를 보관할 수 있어서 공간 차지 없이 효율적인 거치가 가능하더라고요. 컵이랑 자잘한 것들도 거치할 수 있는 사이드바가 있어 더욱 효율적인 제품이랍니다. 다섯 번째 꿀템, 플라스틱 접시 트레이. 찬장에 접시 보관할 때 겹쳐서 쌓아두죠? 이때 이거 하나 두면 위로 접시를 쌓을 수 있어 찬장의 수납 공간을 극대화해주고 맨 아래 접시 꺼내려고 다 드러내고 꺼내야 하는 수고로움을 완벽히 해결해줄 수 있답니다. 근데 생 플라스틱이라 접시 꺼낼 때 확 쏟아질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무 같은 거 덧대어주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꿀템, 투명 폴딩박스. 주방에 항상 꺼내두는데 뭔가 지저분한 것들 있죠? 예를 들어 냄비 받침대, 키친타올, 믹서기 등이 있는데 그럴 때 주방에 두고 넣어두면 주방 상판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양면형이라 수납이 편리하고 상단 엣지로 각종 디퓨저나 주방용품을 수납할 수도 있더라고요. 또한 사각 조립 방식으로 굉장히 견고해서 쌀포대를 올려두어도 변형과 파손이 없습니다.
또한 투명창으로 안에 있는 물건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즈도 다양해서 원하는 크기의 제품을 선택할 수 있답니다. 일곱 번째 꿀템, 길이조절 선반 정리대. 수납장에 선반이 없는 경우 아래에만 물건을 놓게 되면 윗 공간이 비어서 아쉽죠. 그럴 때 이런 길이조절 정리대를 설치해주면 주방 수납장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무타공으로 설치하는 방식이기에 스크래치나 파손 없이 설치할 수 있으며 길이 조절이 되기에 너비에 상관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중 잠금으로 장치가 되어 있기에 무너짐 없이 견고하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답니다. 사이즈도 다양해서 주방에 딱 맞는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답니다. 여덟 번째 꿀템, 냉장고 수납 트레이. 냉장고 선반을 보면 아래에는 음식이 있는데 윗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이때 이거 하나 쏙 끼워주면 간이 서랍이 완성됩니다. 이곳에 치즈나 작은 음식물 등을 수납해두면 좁아터진 냉장고의 공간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아홉 번째 꿀템, 싱크대 물막이. 이건 정리용품은 아닌데 설거지할 때마다 배가 젖어드는 고충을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 일반 싱크대 물막이는 고정시켜 놓으면 떼어낼 수가 없는데 이 제품은 흡착 형태로 필요에 따라 제거하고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답니다. 또한 물막이를 사용하다 보면 아래쪽으로 물이 스며드는데 이때 자연스럽게 흡착판이 떨어지기에 바로바로 청소하고 다시 설치할 수 있어 청결하게 싱크대를 관리할 수 있답니다. 열 번째 꿀템, 가스레인지 기름막이. 이 역시 정리용품은 아닌데 아이 용품이랑 가스레인지가 옆에 있다 보니 요리하다가 기름이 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설치하게 되었는데 클립에 맞게 끼워주면 되기에 설치가 쉽고 높은 막으로 인해 기름이 밖으로 튀지 않게 해주더라고요. 또한 아크릴판으로 화재 위험이 적고 기름이 튀어도 쉽게 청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답니다.
11번째, 걸이형 휴지통. 주방 선반에 걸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주방에서 요리하다가 생긴 쓰레기를 바로 버릴 수 있고 봉투를 끼워 클립으로 고정해주고 사용하며 다 차면 그대로 비워주면 되는 편리한 제품입니다. 또한 옮겨가면서 사용할 수 있기에 요리할 때, 설거지할 때 등등 자유로운 이동으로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게다가 완전히 접을 수 있고 반만 열 수도 있으며 완전히 열 수도 있어 공간에 맞게, 용도에 맞게 활용이 가능하답니다.
다이소 물품 번호와 기타 상품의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게요. 오늘은 주방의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는 11가지 꿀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저도 아이를 키우고 이제 곧 둘째도 태어나는데 아이 용품부터 저희 식기까지 주방이 점점점 이렇게 좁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주방을 더 넓게 사용하기 위해 이것저것 구비 중인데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것들과 또 저희 제품을 같이 소개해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주방이 너무 좁아서 거추장스럽고 한숨이 푹푹 나온다면 머리 싸매지 마시고 유용한 꿀템들로 주방을 업그레이드 시켜보세요. 어제보다 더 정갈한 주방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제 2주 정도 뒤면 둘째가 태어나는데 10달을 품고 또 출산하는 그 과정이 참 신비롭고 또 감사하더라고요. 저희가 아무리 노력해도 문제는 또 찾아오고 또 전전긍긍 걱정해도 결과는 우리가 어찌하지 못한다는 것을 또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모든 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선한 길로 이끌어주신다는 걸 또 깨닫는 요즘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다양한 상황 속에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옳은 길로 또 선한 길로 가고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버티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앞으로도 주방 정리 꿀템뿐 아니라 주방의 각종 기름때를 쉽고 빠르게 제거하는 순서와 루틴을 영상을 통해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